10월부터 쓰레기 분리배출 단속이 대폭 강화됩니다. 이 정도는 괜찮겠지? 하다가 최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맞을 수도 있어요. 봉투 안까지 직접 확인하고 CCTV로 추적한다고 하니 절대 방심은 금물. 라면, 과자 봉지, 배달 포장재 등 비닐류. 기름이나 국물이 묻어 오염됐다면 재활용 안 돼요. 깨끗하게 헹궈서 비닐류로 분리하거나 오염이 심하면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. 페트병, 세제통, 배달 용기 등 플라스틱. 내용물 비우고 깨끗이 헹군 다음 라벨과 뚜껑은 꼭 분리해서 배출하세요. 펌프형 용기는 펌프까지 분리하는 센스. 음료 캔, 통조림 캔도 내용물을 비우고 깨끗하게 헹궈주세요. 부탄가스는 구멍을 뚫어 가스를 완전히 제거한 후 불 근처에 두는 것은 절대 금지. 동물이 먹을 수 없는 것들은 모두 일반 쓰레기예요. 치킨뼈, 육류뼈, 계란 껍질, 조개 껍데기, 호두밤 같은 단단한 씨앗. 복숭아 감씨는 종량제 봉투에 넣어버려야 합니다. 가게, 학원, 음식점, 사무실 등 사업활동에서 배출되는 쓰레기는 가정용 봉투에 넣으면 안 돼요. 사업장 전용 폐기물 처리 규정에 따라 전용 봉투를 사용해야 합니다.